2022년 인천하늘수 시민평가단 및 서포터즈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해주고 계신 평가단 및 서포터즈 여러분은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시 상수도사업본부 이은길 본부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상수도사업본부장 이은길입니다. 오늘 그래도 이 자리에 이렇게 같이 하셨다는 거는 그래도 상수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니까 같이 하신 거죠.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깨끗한 물을 생산해서 건강한 물을 지금 시민분들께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인천물이 이렇게 지금 좋다 하는 걸 직접 보고 느끼시고 적극 홍보 좀 해주시고 또 활동도 12월까지 열심히 해주셔서 상수도가 좀 발전하는데 여러분들의 큰 힘을 좀 빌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발대식을 갖는 시민평가단하고 서포터즈 사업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수돗물의 소비자 이제 시민들이 모니터링 활동을 체험하면서 어떤 평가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좀 주시면 또 그와 더불어서 홍보 활동을 해주시는 것을 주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시민들이 인천 하늘수를 좀 믿고 마실 수 있도록 하는데 좀 목적이 있겠습니다. 네, 올해 이제 활동에 참여하실 총 150분의 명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7개월간의 일정 동안에 많은 활동과 참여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새로워진 인천 하늘수에 대해서 더 깊이 이해를 하고 또 저희 홍보도 열심히 하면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인천의 상하수도나 인천의 수돗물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인천 하늘수를 사람들에게 더욱 많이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는 좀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인천 수돗물 하늘수에 어떤 점이 좋은가, 어떻게 우리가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가, 이런 걸 좀 더 사람들한테 알렸으면 하고 또 열심히 활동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오리엔테이션은 총 한 세 가지 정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인천에 이제 수도가 공급된 것도 벌써 이제 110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삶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이제 필수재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천 같은 경우는 시민들의 또 다양한 정보를 좀 홈페이지 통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시간 간격으로 그 각종 이제 수질 정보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OX 퀴즈 몇 개 한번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수돗물 관련된 상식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자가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 표시 부탁드립니다. 네, 답은 X죠. 그죠? 네, 인천 하늘수죠. 자, 인천시는 수돗물 안전진단을 위한 가정방문 서비스인 인천형 워터케어는 일정 수수료만 내면 누구나 받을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였습니다. 무료로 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앞으로 활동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짧게라도 좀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시민평가단이랑 서포터즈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공통으로 하는 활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천 하늘수에 대해서 우리 모두 좀 바르게 이해하고 나서 홍보를 할 수 있겠죠. 또 평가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수돗물에 대한 기본 교육을 방금 이제 오리엔테이션에서 해드렸고요. 수돗물 만들어지는 과정 직접 눈으로 보셔야지 또 홍보하는 데 많이 참고가 되시니까요. 수돗물 현장 견학 6월 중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 행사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귀한 시간 내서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